나를 세워. 나를 세워서 제껴, 세워. 아니, 그대로 세워야지. 어. 베어링에 걸려 있었구나. 저쪽에 던져버려. 아유! 맞았어? 어?
지가 안 빠지고 배겨?
그거 뽑아줘.
아이씨.
파이프.
어?
파이프 뽑아줘.
파이프 이거 안에 거?
그거 안에가 녹슬어가지고 샤프트가 잘 안 들어가더라고. 안에 갈아내야 돼, 한번.
뭐 어디 걸렸나?
걸리는 거 없는데 그냥 살살살 흔들면서 뽑아.
저 안에 저.
아니, 그거 내가 하지 말고 이거 해서. 일단 저 닦고.
됐고. 그 핀 어딨어요?
뭐?
안에 핀.
나 한쪽 먼저 여기를 많이 때렸네. 그래서 이게 못 밀렸어.
누가 때린 거야? 망치. 해주시고 망치로다가
어? 여기도 이거 나오네? 한쪽 넣어야 되는데? 빼면서 이게 안 보였어?
저기도 있어. 지금이라도 넣을까? 저기다?
저기다가 어디서 빠졌는지 모르겠지만 저거 뭐 빼먹으면 나중에 다 분해해야 돼. 이게 어디 있었지? 이러면서 필요 없을 것 같아. 망치 좀 줘. 망치는 자가정비의 친구야. 응. 쏙 끝까지 밑에 베어링까지 다 해야지.
아, 얘가?
응. 톡톡톡. 한쪽 먼저 들어가면 안 돼.
됐어. 쇼바 오일이?
껴놓고 하나씩 빼서 할 거야.
아.
안 그러면
오일 지지세구나.
이거 왜 이랬나? 왜 안 맞아? 아닌가? 이거 돼 있는 게 아니야?
마샤를 안 맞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 맞네. 여기다 있는데
솜털이 쪼동쪼동하게 난 테라라 아주 공부해서 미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쪼동쪼동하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어. 그치.
걔는 여기 갈 거야. 그리고 얘가 꽂아져서 그치? 얘가 여기 갈 거야. 일단 이거를 좀 가려고. 맞아, 그거야.
얘가 여기 닿는구나, 벨트가.
어디가? 이거 저거 꼈잖아. 150. 안다. 근데 달랑말랑하지.
음,
150이 넘으면 달 거야.
음,
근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 벨트를, 신형 벨트를 쓰면 돼. 신형 벨트는 1인치밖에 안 돼.
음.
여기서 12mm가 더 들어가.
그 벨트 장력은 어떻게 조정해요?
자, 장력은 이제 엔진 다 걸고 앞에 딱 고정이 되면 그때
이제 이거 돌려야겠다.
너무 늘어지지 않게만 해놓고 나중에 엔진 조립하고 앞쪽이 완전히,
얘도 당겨줘야겠다. 얘가
아, 얘 여기 이게 다는구나. 아씨, 그럼 저거 풀러갖고 저기 닿지?
타이어에?
여기.
타이어 다 얘도 닫고 위에도 닫고.
얘도 단다고? 아, 이거는 지금 이쪽만 당겨서 그래.
아,
한 번 더. 됐어, 됐어. 일단은 맞았어. 자, 여기 뜨지?
음.
떴고, 여기는 다, 여기는 나도 갈아냈어. 그래갖고 자꾸 여기가 다 가지고.
어디?
왜?
여기, 여기. 아,
여기는 아마 고무만 잘라내도 될 수도 있는데 안 되면 여기 이렇게 따내야 돼.
아까 그 플라스틱이지?
긁어내야 돼. 그러면 돼. 이건 뭐 간섭은 없고. 자, 오늘은, 오늘은이 아니라, 자, 지금은 제가 이 순정 쇼바, 디쇼바를 가지고 와봤는데, 이 쇼바는 다들 아시다시피 일명 돌쇼바, 오일도 들어가고 에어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에어 쇼바라고도 말은 하는데, 이 안에 오일이 있는데 그 프론트 포크 같은 경우는 오일을 교환을 해주잖아요. 교환해주고 rebuild 할 때 안에 실이나 이런 것도 다 바꿔주고 하는데, 얘는 이제 분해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분해는 안 되는 제품인데 오일은 교체가 됩니다. 저도 몰랐는데 오일은 보니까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갈면은 좋지 않을까 했는데 들리는 말은 오일만 교체해도 굉장히 승차감이 되게 좋아진다는 얘기가 있어서 저희도 요거를 오일을 교체를 하고 오일 교체를 하고 장착해서 사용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도 처음 하는 건데 같이 이제 좀 헤매기도 하겠지만 헤매가면서 이렇게 작업을 해볼게요. 저도 유튜브에서 다 본 거라, 유튜브 저희 거 말고 유튜브 보실 분들은 유튜브 찾아보시면 됩니다. 다 나와요. 거꾸로 놓고, 자, 이 안에 이제 오일이 들어있는데 일정량이 들어있는데 이제 여기 구멍이 아주 미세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는 빠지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집어 놓고 에어를 쏴줘요. 에어를 쏴주면 에어가 쫙 차가지고 뺐을 때 그 에어의 압력으로 밑에 이제 내려와 있던 오일이 빠지는 원리거든요.
오! 나오는 거 보이시죠?
오.
이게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잠깐만, 잠깐만. 뭐 찌꺼기 같은 게 굉장히 많네. 엄청 나옵니다. 매뉴얼에는 여기 들어가는 오일이 284?
284.
284mm래요. 그러니까 그만큼을 주입을 하면 되겠죠.
앞뒤 똑같았었죠?
아, 아니, 뒤에만.
뒤에가 284라고?
응? 아닌데? 아, 300이다. 300.
300.
300. 300. 360mm? 360mm? 자르고 유튜브를 봐.
어디 갔지?
뭐? 뭐가?
책자.
거기에는 리어가 없어.
아, 리어가 없다고?
응. How do 하고 쳐봐. 그럼 다 많이 나와.
잠깐만, 파츠 좀 하자. 약 300ml 정도의
오일을
넣어주면 된다는 거.
넣어주면 된다는 거.
니플 열어서.
아, 노안 진짜. 50mm가 어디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있다. 50mm
자, 50mm입니다.
놓고 꽉 꽂아서
아니, 그렇게 안 했지.
당겼다가 너무 잘 들어가는데? 오,
네, 됐어요.
한번 완료를 했고, 이거를
그 테프론 한번 감고 가죠. 빡빡해서. 그리고 안 살라면 한 두 바퀴만 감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이게 또 셀 수가 있으니까 아까 뺐던 거를 이용을 해서 여기를 한번, 잠깐만, 끝을 한번 접어주고 묶어서 꽂아 놓겠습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쇼바를
자, 쇼바 오일, 리어 쇼바 오일 교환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오래된 쇼기 달려있는 차를 운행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교체를 해서 써보시는 것도 느낌이 좋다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다 완성되면 시험 주행할 때 소감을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가 아니죠.
네.
아니, 이걸 설치를 해야지.
아니, 설치야 뭐 갖다 <laughs> 볼트 눌러서 조이는 거 뭐.
아니, 그것까지 해야 끝이 나는 겁니다.
록타이트 어딨어?
자, 록타이트는 철저하게.
무조건 꺾여있는 조이가 꺾여있는 볼트가 박살이 납니다.
양쪽으로.
이제 뭐 휠부터 해서 다 닦아가지고
휠도 사실은 다 도색을 한 건데 먼지가 좀 앉았어요. 보시면 보이죠? 먼지예요, 먼지.
스윙암도 반짝반짝하게 다 해놓고.
요거 다 먼지입니다. 여기가 먼지가 많아요.
미안해.
그리고 미션 들어갔고, 벨트 결속됐고, 그 다음에 앞에 이너 페어링 결속됐고, 이제 여기까지.
여기다가 전기 모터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
그럼 전기 할리의 저거는 잃는 거죠.
정체성이 없어지는 거지.
아이덴티티가 사라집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일단 오늘은 해놨습니다.